안녕하십니까? 인생은 생각보다 길고 연금은 생각보다 쓸모있다의 저자 최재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합리적이고 공정한 연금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공적연금은 내는 보험료보다 받는 연금이 더 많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소득 재분배 요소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소득이 평균보다 적을수록 낸 돈 대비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즉 보험료를 낼 때는 자신의 소득을 기준으로 내지만 연금을 받을 때는 내 소득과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을 더한 금액을 둘로 나눈 금액으로 계산해서 받습니다. 따라서 소득이 평균보다 적으면 평균적으로 올라가고 평균보다 많으면 평균적으로 내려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소득이 적을수록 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훨씬 유리한 것입니다. 그럼 고소득자는 소득 재분배 때문에 손해를 보는 것일까요? 산식 자체로 보면 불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연금제도는 상위 소득자도 수익비가 이를 넘습니다. 즉 내는 보험료보다 받을 연금이 더 많기 때문에 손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하나 생기는데요. 연금공단은 무슨 제도로 걷어들이는 보험료보다 많은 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것일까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적연금은 통상적으로 자기가 기여한 보험료를 기초로 연금액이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즉 퇴직자 연금 지급에 필요한 비용만큼 재직자에게 보험료를 부과하는 방식으로 운영되어 현역 세대의 소득이 은퇴 세대로 이전되는 구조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도가 성숙되어 연금 수급자가 많아질 때까지는 덜 내고 더 받는 연금제도의 운영이 가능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연금제도는 세대 간 부양이라는 묵시적 계약에 의해 운영된다고 할 수 있죠. 우리가 부모 세대를 부양했으니 자식 세대는 당연히 우리를 부양할 것이라는 강한 믿음이 연금제도를 이어가게 합니다. 하지만 앞뒤 세대가 한자리에 앉아서 계약서를 작성한 것이 아닙니다. 약속의 틀은 세대 간의 연대의식과 상부상조를 기초로 유지될 뿐입니다. 그러니 만약 어느 한 세대가 지나치게 욕심을 부려 세대 간의 형평성이 무너진다면 제도 운영은 어려워지겠죠. 이는 공무원연금의 재정 변화만 살펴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도입된 공무원연금은 서른 살을 좀 넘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연금 지출이 보험료 수입을 초과했습니다.
이때부터 부족한 금액은 연금기금으로 충당하게 됩니다. 기금은 천구백구십칠 년 육조 이천억 원을 정점으로 이천 년 일조 칠천억 원으로 내려앉았는데요. 삼십 년 이상 모은 기금이 불과 몇 년 만에 바닥을 드러낸 것입니다. 내는 보험료보다 받는 연금이 많은 구조에서 연금 수급자가 본격적으로 발생하면서 나타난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부터 공무원과 정부가 일정률의 보험료를 내고 나머지 부족분을 정부가 보전하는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칠 년만 해도 현직 공무원 보수총액의 이십일 퍼센트 상당액이 은퇴한 공무원을 위한 연금으로 지급됐습니다. 현행 제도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이천삼십 년쯤엔 삼십삼 퍼센트에 이르게 됩니다. 공무원이 내는 보험료 구 퍼센트를 고려하면 정부 부담 몫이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로 배가 늘어나는 셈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도입된 국민연금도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공무원연금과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내는 보험료보다 받는 연금이 평균 일 점 오 배 가까운 불균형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삼 년 국민연금공단 재정계산에 따르면 이천사십사 년부터 연금 지출이 보험료 수입을 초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부터 연금기금으로 연금 부족분을 충당하다가 이천육십 년경 기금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적연금은 왜 적자가 발생할 것을 알면서도 이런 방식을 도입하게 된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미래의 재정 문제보다는 연금 제도를 조속히 정착시키기 위한 정책적 필요 때문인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 줘야 할 만큼 주고 형편 닿는 대로 거둔 것입니다. 좋게 생각하면 당장의 현실 문제를 해결하고 차차 다듬어 가자는 것이고, 나쁘게 생각하면 내일 일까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연금 혜택에 대한 비용은 결국 다음 세대와 다음 정부가 떠안게 됩니다. 그래서 연금기금이 소진되기 전에 운영 방식을 전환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연금은 그대로인데 얼굴도 모르는 선배 세대 연금 지급을 위해 지금보다 보험료를 두 배 이상 내야 한다면 어느 누가 가만히 있을까요? 그렇다고 부족액을 정부가 세금으로 메워나가는 것이 과연 정당할까요? 국민 세금을 공적연금에 투입할 명분이 있을지는 우리 모두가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적연금의 적정 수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